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르고 쉬운 영어 빠시영의 써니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지각동사로 삼형식과 오형식 만들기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각동사란 보다, 듣다, 느끼다와 같이 인간의 지각 기능과 연관된 동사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see, watch, observe, hear, listen to, notice, feel 등이 있습니다. 지각동사 삼형식은 주어 플러스 동사 목적어, 즉 은 다를 구조를 취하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세 문장을 예로 들어볼게요. I'm watching T V now. I saw him yesterday. They listen to K-pop music. 지각동사 오형식은 주어 플러스 동사 목적어 플러스 목적보어, 즉 주동 목보의 구조를 취하며 뜻이 누가 무엇을 하는 것을 보다, 듣다, 느끼다 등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이때 목적어가 me, her, him, them 등과 같이 능동적 행동을 할 수 있는 경우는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원형 혹은 현재 분사가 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그녀가 노래하는 것을 들었다 라고 하려면 I heard her sing a song 혹은 I heard her singing a song 이라고 하면 됩니다. Sing a song이 노래 부르는 행동 자체에 초점을 둔다면 singing a song은 이미 진행 중인 노래 부르는 상황에 더 많은 초점을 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I heard my name called 에서처럼 목적어 my name이 행동을 능동적으로 할 수 없는 경우 목적보어 자리에는 과거분사 called가 와서 I heard my name called가 되어 나는 나의 이름이 불리어지는 것을 들었다의 의미가 됩니다. 다른 예로 나는 국기가 게양되는 것을 보았어 라고 할 때 I saw the national flag raised 라고 해야 합니다. 이유는 목적어 the national flag는 사람이나 기계에 의해 게양되기 때문입니다. 단어 상식 rise, rose, risen은 오르다란 의미의 자동사입니다. Raise, raised, raised는 올리다란 의미의 타동사입니다.